자, 피곤하고 살이 찐다면 면역력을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면역력이 약하면 피곤하고 살이 찝니다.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일 피곤함을 호소합니다. 두통과 소화불량, 알레르기, 비만, 변비와 설사, 불면증과 우울증 등 불편한 증상들을 달고 삽니다. 이 건강검진을 하고 병원에 가서 큰 이상은 없다는데 증상이 속 시원히 나아지지 않습니다. 증상을 있으나 이유를 알 수 없는 불편한 통증이 점점 더 늘어납니다. 현대인을 괴롭히는 이런 불편한 증상들은 모두 면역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면역이란 질병을 이기는 힘입니다. 하문자나 몸 안에 들어오는 원이 되는 병원체에 대항하는 항체를 생산해서, 생산하여 저항하는 상태입니다. 이 병원체의 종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몸에 필요한 이물질까지 포함합니다. 면역력은 선천 면역과 후천 면역으로 나뉘며 병원체 종류와 감염 상황에 따라 이 두 가지 면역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이 면역이 제일 잘 일어나지 않아도 문제이고 지나치게 일어나는 과면역 상태, 상태도 문제가 됩니다. 과면역 상태가 되면 때로는 몸의 일부가 스스로 공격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자기 면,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하는데, 자가 면역 질환은 유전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여러 이유로 면역이 균형 깨서 일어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이 아닌 인 바짝이를 구분하는 능력이 면역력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이 질병은 질서가 깨진 상태입니다. 몸의 균형이 깨, 깨어진 상태가 곧 질병입니다. 이 고혈압과 고지혈증, 당뇨병, 동맥경화 등의 질환을 통틀어서 대사질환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M E T A P O L I T D I S O R D E R입니다. O R D E R은 명사로 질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접수어는 디아이에스가 붙어서 질서가 깨어진 상태가 되면 질, 질병이 발생합니다. 이 몸에서 일어나는 수천 수만 가지 신진대사가 무죄 무생처럼 질서 있게 돌아간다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어딘가 이분이 생기고 나아갈 것이 나아가지 않아 이 질서가 깨지면 병이 생깁니다. 건강한 면역력을 이기기 위해서 몸의 바른질서와 질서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멍 사이에서 특히 곰팡이 먼지 그리고 웅변 식염이 통한 감염들 노출되어 있습니다. 증상에 불구하고 바로 병에 걸리지 않는 촘촘한 방, 방어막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병으로부터 지킬 수 지켜주는 수분 시스템에서 쉽게 병에 걸릴 만큼 서투르지 않습니다. 몸 곳곳에 강력한 방어막이 있어서 소소한 기관처럼 보호하고 생명을 유지합니다. 우선 일 차 방어막 피부와 점막이 둘러싸고, 둘러싸고 보호합니다. 점막 아래에는 면역세포가 모여 있어서 이물질을 걸러내려고 애씁니다. 몸에는 마치 시민을 지켜주는 경찰과 같은 역할을 하는 오백 개의 림프질이 있어서 이물질의 공격에 방어합니다. 또 일억 개의 자연살해 세포의 세포와 십억 개의 백혈구인 혈액 십일 기준 개인 백혈구가 간접적으로 이물질을 처리하기 위해 쉬지 않고 일을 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쉽게 병에 걸리고 고통을 받는 것일까요? 이 아프면 약으로 해결하라는 생각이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통이나 소화불량 등 불편한 증상이 생기면 약을 먹거나 병원에 갑니다. 소화가 안 되면 소화제를 먹고 혈압이 높으면 고혈압을, 변비하면 변비약을 먹으며 증상에 대해 대처하고 있습니다. 병을 예방한다면 비싼 건강식품, 건강식품 먹기도 합니다. 건강검진 몸 상태를 점검, 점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다양한 약속과 건강기능식품, 고가의 건강검진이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지는 못합니다. 이 내 몸을 잘 알지 못하고 병과 병에만 의존하면 몸의 기능은 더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 면역혁명의 저자인 아보 도로는 미국의 사망 원인 일 위는 의료사고이고 의료파업, 의료파업을 했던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이스라엘에서 파업 기간 동안 하루 평균 육만 오천 명에서 칠천 명의 환자가 줄었다는 보도, 보고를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도 콜롬비아에서도 의료파업 기간 동안 동안 사망률이 삼십오 퍼센트 줄었다고 보도했어요. 그런 현대에서 처방하는 약물과 수술요법이 오히려 병을 더 심각하게 만든다고 주장합니다. 응급상황 외에는 일어나는 현대의학적인 치료가 사람을 더 죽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약이나 다르면 저입니다. 약은 보장이 보면 부작용은 반드시 뒤따라옵니다. 고혈압 약은 혈관 기능에 문제를 일으켜 치매, 발기증, 부도증, 현기증, 근육경련, 구역질, 성욕감소, 발기부진 등 다양한 부작용을 가져옵니다. 약은 이렇게 사람의 건강에 치명적인 결과가 사망에 이르게 하지만 정작 약을 만드는 제약회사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이와 함께 동봉된 의약품 설명서에서는 의약품 중단, 중단생각해 보장해 기대됩니다. 제약회사는 정부를 의사에게 경계하므로 그 가기 자기 있으면 그 병생으로 책임을 수 있습니다. 좀 부정으로 사람이 죽는 상황에서 사회에서는 형사처벌을 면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 질서를 회복하면 면역력도 커집니다. 우리 몸은 충분히 좋은 면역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의 면역이 하나하나 다 달라서 개개인의 그것이 면역계도 변혁지면역할 수 있는 엠아이씨, 엠에이치씨가 있습니다. 이 엠에이치씨가 세균 바이러스, 이물질에 대한 방어 능력의 차이를 결정짓습니다. 사람마다 유전자가 다 달라서 외모와 인종이 달라, 달라지듯 엠에이치씨는 개인의 차이는 개인과 구분하고 있는 요소가 됩니다. 같은 경우가 있어도 감기나 코로나에 잘 걸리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코로나에 걸렸다고 면역력이 약하고 안 걸렸다고 면역력이 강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다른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서로 상반된 반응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를 결정짓는 것이 엠에이치씨입니다. 몸이 처음 만났던 바이러스에 대해 얼마나 잘 항체를 만들어내느냐에 따라 개개인이 가진 면역력의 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정교한 면역계가 잘 작동하기 위해서는 몸 전체의 대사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사 활동이 얼마나 이건 몸에, 몸이 되면 몸에 꼭, 꼭 필요한 영양을 공급하고 대사 결과로 발전 상태의 노폐물 잘 빠져나가야 합니다. 잘 먹고 잘 살면 건강하다는 흔하, 흔하디 흔한 그 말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몸이 질서를 회복하면 면역력은 저절로 커집니다. 이 선천 면역이라는 음은 외부 물질이 감염 전부터 가지고 있는 자면역 면역입니다. N A K G O I T I A L L M N U N I Y입니다. 이 피부나 피부나 점막 상피세포 및 점, 점액 등을 침입하는 감염원에 신속하게 반응합니다. 대식세포, 수시, 수지상세포, 호중구 및 자연살해 K, M A K G G O G I K L K L E E R N K 세포 등에 의한 식장이나 세포 독성 및 염증 반응, 반응으로 이물질에 대해 대응합니다.
이 후천면 면역은 이 적응 면역이라 해서 A B I P E B G H V A L M V E라고도 합니다. 이 선천 면역 후에도 그 해결되지 않은 물질에 대해 항체를 만들어 사용하는 면역 반응입니다. 주로 T세포와 B세포가 담당합니다. T세포의 자극을 받는 B세포는 항체를 만들어 면역 반응을 합니다. 이 점막은 외부의 점액질 맞닿아 있는 소기관의 비뇨기관, 비뇨생식기관 내벽을 지는 부드러운 조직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점액을 분비하기 때문에 점막이 보면 항상 끈끈하고 끈끈한 미끄러운 상태를 유지합니다. 구강, 위장, 코, 음경, 기관지 등의, 등의 내벽에 위치합니다. 우성 유전학 아, E A P A N B G U N G E P I C S 또는 후, 후생 유전 후생 유전학은 디엔에이의 염기시 서열이 변형하지 않는 상태로 이루어지는 유전의 발현의 발현의 조절인 후생 유전적 발현 조절을 연구하는 유전학의 하위 학문입니다. 첫 번째로 피곤하고 살찌는 원인은 면역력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로 약과 병원에 의지, 병원에 의존하는 안일한 태도가 몸을 망가뜨립니다. 세 번째로는 질서를 회복하면 면역력도 커집니다. 세균과 바이러스가 문제는 아닙니다. <clears throat> 왜 감기 치료제는 감기되지 않을까요? 이 독감 백신은 왜 해마다 바뀌는 것일까요? 왜 조금 덜 익은 햄버거를 먹었다고 신장 투석까지 하는 일이 벌어질까요? 사람보다 동물에게 항생제를 더 많이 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런 의문들은 세균과 바이러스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면 쉽게 풀립니다. 이 세균은 이 세포벽과 세포막, 핵산 등을 가진 미생물로서 아주 작은 생명체입니다. 호흡과 영양대사를 통해서 스스로 에너지와 단백질을 만들어냅니다. 다른 생물의 기생에 증식과 이것이 발현과 부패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런 번역성 생태계의 중요한 부분을 담당합니다. 사람들에게 세균이 있는데 장, 장에는 약 백조 개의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피부의 유연성이 질에 야생질환으로 수천억 마리의 세균들이 공생합니다. 장에 사는 세균을 우리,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을 합성하다 병 힘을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균은 사, 사람과 자연 상태, 생태계에 엄청난 안전을 유익한 작용을 합니다. 장내에 있는 균들, 균들이 환경에 따라서 야, 그, 그 성격 자주 바뀌는 특징이 있습니다. 햄버거병을 일으키는 대장균은 오 빼기 백오십칠 에이치 칠의 한 종류입니다. 강력한 대장균이 생긴 이유는 항생제 때문입니다. 항생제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병진 세균이 슈퍼 능력을 가진 슈퍼 대장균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포 증식을 억제하여 세균성 질환을 치료하는 약을 항생제라고 라고 합니다. 항생제는 치료제와는 다른데 치료, 치료는 전신병 걸린 후에 치료를 목적으로 만든 약입니다. 항생 목표는 세균 증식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세포 합성이나 세균이나 점액 항상 염산 등의 합성 억제 항생제는 의 종류 최저 항상 페니실린 시작 토마이텍신이나 최저 비메 등 동산지 생활하기 때문에 식염 중심이 심하기 때문입니다. 동물에게는 남아있는 상에서 항생을 고르서는 사망자 질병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옵니다. 사람이 돌아옵니다. 사람이 들, 들, 도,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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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